얼마나 멍청한 정부냐면은 대한민국이. 우리 가족의 일상이 나라 정책이야? 우리 가족이 겪었던 게 나라 정책이야? 내가 좋아하고 우리 가족이 먹는 음식이 TV에 나온다? 어이가 없어. 윤석열 씨, 대통령 윤석열, 여기 사직동에 윤석열 흉내내는 놈 말고 대한민국 대통령 윤석열, 국민의힘 윤석열, 뭐 우리 가족 죽이고 우리 가족이 먹었던 걸 팔면 잘 팔린대? 악기부터 사람을 괴롭히고 죽였는데 그게 어떻게 잘 팔려? 살아있는 사람한테 잘해줘야 복이 오지. 음식물 나오고 파는 거 보면 내가 장보와서 먹었던 것들이야. 아니, 떡볶이 집착, 어? 떡볶이, 돈가스, 치즈, 오트밀, 땅콩버터, 수박, 참외, 사과, 또 뭐 있니? 햄버거. 근데 나 햄버거는 안 좋아해. 햄버거 좋아하는 사람 딴 데 가서 찾아봐. 칼국수도 안 좋아해. 내가 했던 요리 블로그에 나왔던 요리들을 TV 방송에 내보낸다? 그리고 여기 관리 할머니가 갖다 줬던 음식물에 있었던 이상한 병걸리라고 생겼던 그런 것들을 질병이라고 TV에 나와서 가르쳐준다? 우리 가족이 인체 실험용이냐? 어이가 없어. 차라리 갇혀있는 나한테 잘해줘. 내가 맛있는 거 먹고 리뷰해줄게. 뭐가 맛있는지. 그러면 잘 팔릴 거 아니야. 내가 니네 거 먹고 죽으면 그게 잘 팔리겠냐? 안 팔리지? 한 달 전에 나 나갔다 온 거 알잖아. 이거 계속 봤으면. 밖에 편의점에서 파는 것도 정상이 아니야. 나 그날 편의점에서 장 봐서 들어왔어. 지금 나만 먹는다고 생각해? 그동안은 그랬겠지. 나만 먹였겠지. 백오동 203호에 사는 사람들만 먹고 병들게 했겠지. 아니야. 밖에 시중에 유통된 거 엄청 많아. 음료수 한 판을 시키면 한 판만 나올까? 아니야. 공장 한번 패키지 돌리면 나오는 개수가 정해져 있어. 나만 먹는 거 아니야. 그 음료수에 뭐 들었는지 나 다 알아. 먹을 때 느껴져. 근데 내가 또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미역맛 나는 화학약품은 뭐야? 특정 음식들에 계속 미역맛이 나. 그 화학약품이잖아. 그치?
내가 쓰고 내가 적어놓은 거를 정책이라고 흉내내고 있는 거야 지금? 숫자도 마찬가지야. 내가 인스타그램에 썼던 숫자들을 방송에 내보내. 330은 뭔지 알아? 매달 초에 내는 대출금이야. 300은 뭔지 알아? 아빠가 마지막으로 유진이한테 학원비 대준 거야. 9, 8, 13, 1000, 1000, 이 집 보증금이 1000이야. 숫자가 그냥 나오는 숫자가 아니야. 뉴스와 방송에 나오는 숫자가 우리 가족과 관련된 숫자야. 치질약은 왜 나와? 우리 집 가족이 치질이 있으니까 치질 나오는 거야. TV에 유난히 내가 아는 지인들과 닮은 사람들이 많이 나오지 않아? 근데 팬더는 뭐야? 나는 팬더가 없어. 난 남자친구랑 팬더 모자 쓰고 어린이 대공원에 가본 적이 없어. 왜? 김대호와 나는 늘 가난한 커플이었어. 그래도 대호는 나한테 잘해줬었어. 지금은 왜 이렇게 변했는지 모르겠어. 근데 대호 안 죽었어. 살아있어. 우리 집만 괴롭힌다는 거야. 아니면 또 다른 집을 괴롭히던가. 왜 그래? 우리 가족의 인생사가 한나라의 정책이라고 꾸미는 가짜뉴스들이라는 거야? 노점상 가족의 이야기가? 그렇게 하기에는 너네들 똑똑하잖아. 요 벽에서도 연기가 나와. 아니 가스가 나와. 이거 아파트 다 뜯어야 돼. 여기서도 나와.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말이나 많이 할래. 아, 내일 아침에 나 시체로 발견될 수도 있잖아. 하다못해 죽은 척하고 누워있으면 수호도 무서워서 내 옆에 안 와. 멀리 떨어져서 멍멍 하다가 저쪽으로 가 있어. 솔직히 내 마음도 그거야. 엄마가 어디 갇혀 있는지 몰라. 내 동생들이 어디 갇혀 있는지 몰라. 근데 쟤들이 자꾸 1층, 3층 아니면 저 앞동 3층에 갇혀 있대. 내가 여기서 구조 요청을 포기하고 나가버리면 나도 죽어 없어지고 우리 5명 가족이 다 살해당하잖아. 여기서 죽더라도 나는 계속 살려달라고 그래야 돼. 누구든 정상이 있으면 우리 가족 구하러 올 거 아니야. 대통령은 임기제야. 자르면 그만이잖아. 그동안 대통령 이상하면 다 잘랐잖아. 탄핵했잖아. 왜 이런 미친 정신병자 대통령 말에 복종하면서 사람을 안 구해? 다들 미쳤어? 대통령이 정상이 아니면 자르면 되잖아. 자르고 다음 사람이 대통령 하면 되잖아.
박근혜 이상하다고 탄핵시키고 촛불 대통령 문재인도 만들고 했잖아. 왜 지금은 다들 가만히 있어? 나라 지금 망하고 있잖아. 나라가 망하든 말든 나는 상관은 없지만 내가 크게 보고 말하는 거야. 전국의 상권들 다 망했잖아. 먹는 거에만 집착하고 야하고 성, 섹스에만 집착하는 나라가 됐어. 언제부터 옷도 안 벗던 탤런트 여자들이 옷을 벗고 야한 컨셉만 잡고 나와? 저 삼식이 삼촌 저런 건 뭐야? 김신주 삼촌 그거 뜻하는 거잖아. 졸업은 내가 졸업 못해서 졸업인 거잖아. 한 사람 인생을 가지고 흉내내는 드라마만 나와. 내가 썼던 인스타그램 이야기를 보면서 지들끼리 헛소리하는 드라마를 만들어내. 정책이라는 것도 다 이상해. 숫자는 다 내가 인스타그램에 썼던 숫자야. 인간, 살아있는 인간을 온몸을 가해하면서 정신이 나가서 인간의 기능을 상실하고 동물적인 본능만 남아있게 만들어 놓고 즐거워서 웃고 떡까지 해먹고 있어, 이 사직동은. 대한민국 사람들은 다 악마야? 악마가 되어버렸어? 행복해? 행복하냐고. 흉내내는 사람들, 닮은 사람들 집 앞에 들락날락 왔다 갔다 하지 마. 너네 아닌 거 나 다 알아. 사람 구분 잘해. 왜 누구더러 사람을 구분 못한다 그러는 거야? 어? 나는 송환기한테 속은 거지 송환기가 몇 명인지 다 알아. 그들의 이름을 모를 뿐이야. 사람 구분 잘해. 요새 계속 담배 피는 애는 쟤는 원호선 역할이냐? 원호선 그렇게 안 생겼어. 그리고 키도 더 작아. 여기 왜 하필 강대 애들 흉내내는 애들이 많을까? 이유가 뭐야? 너네들은 다음은 또 누구네 집이 될 줄 몰라. 이런 악마의 행위를 하는 정부를 눈 감고 보겠다고? 왜 이 아파트 안 쓸어버려? 왜 이거 나 죽고 나면은 곡성2 해가지고 사직동 해서 영화 나오려고? 다 악마의 나라야, 악마의 나라.